책 권하는 사람 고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양생물학자 황선도의 책 우리가 사랑한 비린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입니다. 저자 황선도는 어류 생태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고등어 연구로 박사를 받았습니다. 지난 이십여 년 동안 국립수산과학원에서 바다물고기를 연구해온 해양생물학자입니다. 책에는 그 우리나라 근해에서 자라고 있는 어패류, 생선 등을 비롯한 바다 생물들에 관한 소개가 많이 돼 있고요. 여러 가지 사진들이 많이 소개돼 있습니다. 예, 당연히 이게 전문가이기 때문에 저희가 잘 모르는 얘기들입니다. 그런데 생활 언어로 책을 써서 굉장히 읽기 편하게 돼 있습니다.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고급 어패류로 알고 있는 해삼에 관한 얘기입니다. 해삼은 생명력이 아주 강해서 해삼을 요만한 크기지 않습니까? 여기 절반을 이렇게 자르거나 이렇게 잘라도 몇 달 있으면은 두 배로 늘어납니다. 그만큼 생명력이 강하다는 거죠. 그리고 해삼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적에게 공격을 당하면 해삼의 안에 있던 내장을 밖으로 분출시켜서 적이 당황하게 또는 그것을 먹게 해서 몸은 빠져나가는 이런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사실 이 내장이라는 것은 아는 사람은 아시겠지만은 아주 고급 요리로 쓰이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제 고노와다라고 해가지고 밥에 얹어서 비벼 먹으면은 아주 맛있는데, 고노와다를 아무나 주지 않습니다. 주인하고 굉장히 면이 있고 잘 아는 사람들한테 몰래 드린 이제 그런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해삼은 동양에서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식재료로 써왔는데 굉장히 고급 식재료로 쓰였습니다. 말려서 멀리 그 내륙으로 운반되기도 하고 국가 간 무역에서 굉장히 중요한 항목으로 취급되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중국은 해삼을 굉장히 좋은 그 식재료로 평가하고 있어서 전 세계에서 거래되고 있는 물량의 칠십 퍼센트가 중국에서 소비되고 있기도 합니다. 요즘 시월 달이지 않습니까? 요즘 가장 그 맛이 제철인 것은 뭘까요? 꼬막입니다. 벌교 꼬막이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유명하지요. 이 꼬막은 어, 찬바람이 불 때부터 비로소 이제 맛이 들기 시작해서 가장 좋습니다. 아주 유명한 그 소설가는 꼬막 부분을 이렇게 표현했는데, 간간하고 쫄깃쫄깃하고 알큰하기도 하고 베릿하기도 한 그 맛은 술안주로도 제격이제. 예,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아마도 고향이 그 근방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어릴 때부터 꼬막을 많이 먹어보고 그래서 꼬막에 대해서 많이 알기 때문에 이렇게 꼬막에 대해서 정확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어종이 뭘까요? 예, 그겁니다. 다금바리입니다. 다금바리 한 마리 제주도에서 진짜 다금바리라 그러면은 기백만 원을 그 호가합니다. 우리나라의 어떤 그 물고기보다도 비싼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주도에 가서 다금바리 먹고 왔다는 사람들 열에 여덟 아홉은 아마도 다금바리가 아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금바리가 제주도에서도 한 달에 두어 마리 정도밖에 잡히지 않습니다. 왜냐? 다금바리는 바다 표면에서부터 백에서 백사십 미터 정도의 깊은 바다에 동굴 같은 데서 자라는 정착성 어류입니다. 그래서 이 다금바리를 잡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고가인데 이게 워낙에 고가다 보니까는 회를 떴을 경우에 다금바리로 착각할 만한 고기들이 두어 종류가 있습니다. 그거를 다금바리라고 해서 파는 그 횟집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 물고기들이 자바리나 능성어들입니다. 다금바리를 먹었다라는 만족감 말고 정말 다금바리를 드시려면 제대로 된 다금바리 음식점을 찾으셔야 될 겁니다. 참치 얘기입니다. 참치가, 어, 굉장히 크고 맛있는 물고기지 않습니까? 참치가 굉장히, 어, 빠른 물고기입니다. 속도가 얼마나 날까요? 참치의 순간 최대 속도는 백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아, 미국 프로야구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가 백육십 킬로미터 던지지 않습니까? 그 정도의 속도로 참치가 물속을 다닌다는 거예요. 그만큼, 어, 물속에서는 제일 빠른 고기죠. 근육이라고 해야 되나 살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단단하고 튼튼한 물고기입니다. 그런데 참치가 굉장히 맛있고 귀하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참치를 잡습니다. 그 대부분이 일본에서 주로 소비가 됐었는데 요즘은 전 세계적으로 많이 퍼졌죠. 삼 미터에, 어, 무게가 한 육백 킬로그램 정도까지 자라는 참치가 있습니다. 정말 큰 참치죠. 그런데 이렇게 참치가 자라기도 전에 잡히기 때문에 참치들도 번식을 위해서, 어, 조혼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어른, 최어른이 되기도 전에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참치 새끼를 낳는다고 합니다. 참치가 일본에서 가장 비싼 물고기죠. 기록에 의하면은 약 한 팔 년 전인 이천십삼 년에 일본의 도쿄 수산시장에서 이백이십이 킬로그램짜리가 십팔억 원에 팔린 기록이 있습니다. 일본은 매년 일월 일일 날 그해 가장 그, 어, 큰 참치를 경매를 하는데 그 참치를 사는 가게가 모든 신문과 매스컴을 장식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비싼 가격이라도 서로들 살려고 하는데 몇몇 그 횟집들에서 비싼 가격을 주고 사기도 합니다. 팔 년 전 십팔억이니까 지금 물가로 따지면은 최소 뭐 한 이십억은 넘겠죠. 이런 참치라면 회 한 접시 얼마나 할까요? 당시 가격으로 회 한 접시에 육십만 원이었습니다. 연어 얘기입니다. 연어는 육지 강에서 태어나서 조금 자란 다음에 바다로 갑니다. 그래서 자기가 태어난 곳과 자기가 살던 곳이 수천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다가 이 연어가 다 커서 이제 새끼를 낳을 때가 되면은 그 먼 바다에서부터 자기가 태어난 그 강까지 거슬러 옵니다. 도대체 물고기가 어떻게 그 광활한 바다에서 강을 건너서 개천을 건너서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여러 해양 생물학자들이 또는 과학자들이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어떤 연유로 어떤 기제로 연어가 찾아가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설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연어의 회귀 능력이 염색체에 내포되어 있다라는 썰이 있고, 태양의 위치나 천체를 보고서 찾아온다는 얘기도 있고, 또 한 가지 유력한 거는 후각이 매우 발달해서 그 강에서 나오는 그 물의 성격, 물의 성질을 포착을 해서 그 먼 바다에서 그 강으로 온다라는 썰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규명되지 않았다라는 것이 이 황선도 박사의 얘기입니다. 이 책, 그 우리가 사랑한 비린내라는 책에는 물고기 얘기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다를 삶의 터전으로 살아온 우리 조상들의 얘기도 아주 흥미롭게 쓰고 있습니다. 이 바다의 삶을 의탁한 사람들은 바다가 삼인 동시에 죽음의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 나갈 때 또는 일기가 아주 나쁠 때 굿을 지냈습니다. 별신굿 같은 그 제의를 지냈는데요. 제의를 통해서 바다가 풍요로움을 주기를 바랬고요. 또 뱃사람들의 안전을 지켜주기를 바랬던 것이죠. 이 다만 우리나라만 그랬던 것은 아니고 바다에 접해져 있는 모든 나라의 모든 어부들이 다 그랬을 겁니다. 일단 바다에 나가면 언제라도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고기를 잡게 해달라는 것과 안전하게 다시 육지로 돌아와서 가족 품으로 돌아가기를 바라는 것은 전 세계 어디나 같았을 겁니다. 우리나라의 섬이나 또는 그 항구 곳곳에도 이런 그 제를 지낸, 의식을 지낸 곳들이, 흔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서해안의 풍어제는 신들린 경험이 있는 강신무가 주관을 합니다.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무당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고 어느 날 신내림을 받아서 신이 된 강신무가 주관한다는 것이죠. 동해안의 별신굿은 세습무가 주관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부모님도 무당이었고 본인도 무당인 이 세습무가 주관합니다.
서해안의 풍어제는 무녀가 중심이 되지만 동해안의 풍어제는 무녀 못지않은 그 박수들이 이제 연주하는 악기 이런 것들이 같이 동원되기 때문에 굉장히 요란하고 화려하고 그래서 볼 것이 굉장히 많은 이제 그런 게 되겠습니다. 황선도 박사가 이 책을 통해서 이런 소개도 많이 하고 있지만 수산업에 대한 고민 그리고 생태관광에 대한 고민도 풀어놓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우리나라 근해에 있는 수산물이 자꾸 고갈되어 가고 있는데 누구든지 나가서 많이 잡아오는 방식의 남획, 그리고 연안이 축소되고 바다가 오염되어 가는 것, 그리고 전 지구적인 기후변화 이런 것이 계속되는 한 지속가능한 수산업 또는 지속가능한 어부의 삶은 지켜내기 어렵지 않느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생태관광을 많이들 얘기하는데 이 생태라는 것은 자연보호가 기본이고 관광이라는 것은 경제활동이 주된 축인데 이 둘이 합해져 가지고 생태관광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형용모순이 아니냐라고 아주 근본적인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겁니다. 물고기의 가해 행위를 하는 축제나 관광 같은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에 최악이라는 겁니다. 빙어 축제, 장어 축제 이런 것들은 빙어를 잡고 장어를 잡는 것들 아닙니까? 그런 게 어떻게 물고기의 축제가 되겠냐라고 하는 것이고, 이 황선도 박사가 얘기하는 가장 최악의 축제는 장생포하는 고래축제입니다. 이 고래축제가 뭔가 하면은 고래는 전 세계적으로 포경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물론 일본처럼 예외는 있지만은 그래서 함부로 못 잡습니다. 누구라도 잡으면 다 위법입니다. 그런데 이 고래축제는 고래를 잡게 해달라고 하는 축제다. 이것이 무슨 고래축제냐라고 하는 것이죠. 일리가 있죠. 이에 반해서 순천만 자연생태공원 같은 경우를 좋은 예로 들고 있습니다. 순천만 자연생태공원은 자연을 보호하는 것이 관광자원이 될 수 있다. 를 보여주는 좋은 예다. 그리고 슬로푸드 운동이라는 것이 단순히 좋은 음식인 슬로푸드만 먹자는 것이 아니고 효율성을 강조하면서 생겨난 다양성의 감소 또는 지속가능성 저하에 대응하는 운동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어업에도 이 슬로푸드에 딱 맞는 방식이 있다. 멸치 중에서 제일 비싼 멸치가 뭔지 아시죠? 물론 기장에서도 기장 멸치가 유명하고 멸치가 나는 데가 많이 있지만 보통 멸치의 열 배 이상의 비싼 가격으로 팔리는 것이 바로 죽방멸치입니다. 죽방염으로 잡은 멸치라는 거죠. 죽방염으로 잡은 멸치들은 멸치의 훼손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서 파는 것이죠. 이 남해 죽방염은 그 대나무로 발을 쳐놓고 밀물과 썰물에 따라서 헤엄치다가 걸리는 물고기를 잡는 어업 방식입니다. 그래서 물고기도 스트레스가 좀 덜한 방식이죠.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잡는 것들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서해 갯벌에는 독살이라는 게 있습니다.
돌로 이렇게, 어, 담처럼 쌓아놔서 물이 싹 들어왔다가 물만 빠져나가고 물고기가 고기 갇혀있는 것을 갖다 독살이라고 하죠. 남해는 석방렴이라는 게 있습니다. 죽방렴과 같은 개념의 석방렴입니다. 죽방렴은 대나무로 하지만 석방렴은 돌로 쌓는다는 거죠. 제주도에도 있습니다. 원담이라고 합니다. 지금도 일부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꽤 마-, 많이 아는 것 같죠? 사실 저는 그 바다 해설사라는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 관해서 조금 그 공부한 바가 있어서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 이 황선도는 평생을 바다 물고기들 그리고 바다 그리고 바다 사람들을 어, 연구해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연구자답게 아주 자세하고 전문적인 내용이지만 이 책의 장점이 생활언어로 쓰여 있어서 어, 읽기가 편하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재미도 있고 볼만한 것도 많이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께서 이 책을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요. 어, 제가 이 책에 주는 별점은 셋입니다.